되겠나?
세 분 끝이에요.
되겠나?
안 됩니다.
네, 맞아요. 네, 그렇게.
그래가지고 산불 이거 한번 그거 하면 되겠네. 연기 나나 안 나나.
드라이 봤지?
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.
영업은 이렇게 하는 거.
아니 근데 막상 타면 괜찮아요.
타시면서 이거 하면 되겠다.
통신 터져라 터져라.
통신 터져라요. 출발해요. 네. 오. 오. 우와. 우와. 아! 아! 오!
다녀오겠습니다. 진짜 재밌습니다. 꼭 한번 타보시길.
산 느낌이 나지 않아요?
아, 진짜요?
주사님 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죠?
저희 팀장님이요.
팀장님께 한마디.
팀장님, 저를 놔두고 어딜 가시나요?
어? 산재 되나요?
안 되나?
심장마비 걸린 적 없습니다.
여기서 기절하면 내가 CPR 해줄게.
괜찮아 괜찮아.
거기 위에 계속 있으니까 무서운
주사님 혹시 여기서 러브 스토리 같은 게 생기나요?
그런 거는 생긴 적 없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시죠?
있을 수도 있다.
이렇게 한 명 한 명 보낼 때마다 무슨 생각 드시죠?
한 명 한 명 가는구나 이런 생각합니다.
어떻게 생각하시죠?
저도 가는 건가요? 또 오고 싶어요.
거짓말 치지 마.
너무 무서웠어요.
이게 바로 그 기생충에 나온 그 돌입니다, 여러분. 아시겠나요?
연못엔 굉장히 슬픈 전설이 있어. 2회 때 나왔던 이영규 주사님인데 이거만 계속 풀어놓고 계속 없어지고 이것만 1년 동안 반복했다더라. CCTV를 돌려봤더니 수달이 얌얌짭짭하고 있었어.
청국장 먹었어요?
아니. 맛있겠노. 초장 묻혀가지고.
향기마트.
안 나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.
아, 그럼 탁 올려보면은 안 난다. 하나, 둘, 셋.
소망과 희망과 염원을 담은 비행기를 날려보도록 할 건데요.
비행기 접은 거 자랑 좀 해주세요. 이야, 토목지기 접은 비행기는 좀 뭔가 남다른지. 아, 역시 남다르군요. 근데 비행기가 다들 각자의 개성이 다 묻어 있어요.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. 자, 이제 준비 다 됐나요? 자, 여러분 이제 비행기를 높게 해주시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자, 영양의 꿈과 희망을 담아 던집니다. 하나, 둘, 셋, 던져주세요. 퇴근의 꿈! 후!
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. If you wanna be.
나 줄론데 나랑 같이 밥 먹을래?
식사.
아, 네.
아, 식사하신다고요?
아, 네.
주사님.
잠깐 좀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가지고. Yes.
이거 와가 그 전시에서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서.
하고 싶지, 전시도 하고.